과연 그는 왜 그토록 짧은 시간 안에 승부를 보려 했던 것일까요? 시간은 금이라는 격언은 예나 지금이나 변함없는 진리입니다. 고구려와 수나라의 전쟁, 살수대첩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수양제는 100만 대군을 이끌고 고구려를 침공했지만 보급선이 길어지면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을지문덕은 수나라 군대를 깊숙이 유인하며 지치게 만들었습니다. 결정적인 순간 을지문덕은 살수에서 대승을 거두며 전쟁을 빠르게 마무리 지었습니다. 만약 을지문덕이 시간을 끌었다면 수나라의 보급 문제가 해결되어 전쟁의 양상이 달라졌을 수도 있습니다. 임진왜란 역시 속전속결 전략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일본군은 파죽지세로 한양까지 점령하며 조선을 위기에 빠뜨렸습니다. 하지만 이순신 장군의 활약으로 해상 보급로가 차단되면서 일본군의 진격은 멈추게 됩니다. 만약 이순신 장군이 해전을 늦추거나 패배했다면 일본군은 더욱 쉽게 조선을 점령했을 것입니다. 시간을 끄는 것이 능사가 아니라는 점을 보여주는 또 다른 예는 병자호란입니다. 청나라 군대는 빠른 속도로 남한산성을 포위하며 조선을 압박했습니다. 인조는 남한산성에 갇혀 버티려 했지만 결국 굴욕적인 항복을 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만약 조선이 청나라의 기세를 꺾고 초반에 승기를 잡았다면 역사는 달라졌을지도 모릅니다. 물론 속전속결이 항상 정답은 아닙니다. 하지만 기회가 왔을 때 과감하게 결단을 내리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는 시간을 끄는 것이 오히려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역사는 우리에게 속전속결 전략의 빛과 그림자를 모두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현대사회에서는 속전속결 전략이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요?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 우리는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까요? 다음 시간에는 더욱 흥미로운 역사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속전속결로 일을 처리해서 성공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나눠주세요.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숨겨진 이야기가 하나 더 있습니다. 사실 속전속결 전략 뒤에는 엄청난 희생이 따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과연 그 희생은 정당화될 수 있을까요? 다음 편에서 계속됩니다.